먼저 우리 십 대 어, 대표회장님 선출하는데 어, 축하를 하게 됨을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 목사님이 되기까지는 세 가지 어려움이 있다고 그래요. 목사 되기가 어렵고, 목사님으로 일하기가 어렵고, 또 목사님으로 끝맺기가 어렵다고 그래요. 그러나 우리 더불어 목사님은 이런 모든 것을 다 갖춘 목사님입니다. 우리 가정은 장맛이 좋아야 음식 맛을 좋게 해요. 간장, 된장, 고추장을 만드는 건 소금이 필요하거든요. 소금이 간을 맞춥니다. 우리 목사님은 우리 회원들을 잘 아우리고 간을 잘 맞추는 그러한 목사님 되셔가지고 우리 이 회원들을 정말로 화목하게 모두가 모두가 협력해서 연합할 수 있는 그런 단체로 만들어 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에, 대표회장 됨을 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